자, 마지막 아이돌 라디오 사실 확인. 아삭!
아싸!
그 마지막입니다. 유기현의 템포.
아하.
그 진실을 알고 싶다.
아, 네,
이날 상황을 가장 잘 알고 있다 하는 분 가서 누워주시기 바랍니다.
뭐, 네.
그때 다 있어가지고.
네, 다 같이 누우시겠어요? 네. 아, 저 좁은 빈백 두 개.
<laughs>
아, 다 같이 눕겠다고.
저 뭐야?
네. 좋습니다. 자, 기현 씨 서 계시고요. 몬스타엑스 신년 회식에서 만취한 기현 씨가 <laughs> 노래방에서 엑소의 템포를 우선 예약하고 멤버들 앞에서 파워풀한 댄스를 선보였다고요.
네.
포인트는 아이엠이 쓰고 있던 bucket hat을 뺏어 쓰고 카이로 변신했다는 것.
네. 정확합니다. 네.
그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이엠 씨께 지금 bucket hat을 제 걸 드릴게요.
네.
오.
자, 상황 설명 한번 드릴까요?
네네. 아, 민혁 씨, 아, 감사합니다.
잠깐 누워 계세요. 네.
자, 상황 설명입니다. 민혁 씨의 상황 설명 들어갑니다.
네. 때는 바야흐로 1월 1일이었습니다.
네, 1월 1일.
네. 그날 7명에서 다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내자 하며 노래방을 갔죠. 거기서 이제 각자 발라드, 락, 팝, 힙합 모든 장르를 예약을 해서 순서대로 예약을 하며 부르고 있는데 어느 순간 기현군이 리모컨을 들더니 아무도 누르지 않았던 우선 예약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네네.
그게 어떤 곡인지도 몰랐고요. 그러더니 자기 곡 차례가 되자 점점 뒤로 가더니 그 옷걸이에 걸려있던 아이엠 군의 bucket hat을 몰래 가져와서 푹 눌렀습니다. 써보세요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이 노래가 나왔어요. 이렇게
보여줘.
2, 3, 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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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그렇지. 아! 아! 아!
어!
아, 여기 해야 되는데. 아.
네, 아, 여기까지. 자, 좋습니다. 그때 상황, 네, 대충 짐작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몬베베들이 궁금한 건요. 네네. 아, 잠시만요. 여쭤보기 전에 기현 씨, 괜찮으세요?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자, 어이구, 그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저는 만취 상태가 아니었고요.
네네. 아, 네네. 아, 만취 상태가 아니었습니까?
네, 네.
네.
네, 만취는 아니었어요.
만취는 아니었습니다.
네.
아,
잘 취하지 않은데 그 이제 멤버들이 살짝 분위기 한파여가지고 사실 제가 술 자주 먹진 않지만 한번 먹으면은 정말 여기 있는 멤버 6명 다 모아도 저보다 안 웃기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
제가 제일 웃기다고
<laughs>
아, 6명을 다 합쳐도 나보다 안 웃기다.
예, 인정할 거예요 아마 멤버들도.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분위기를 띄워보자 해서 정말 죄송스럽게도 그 엑소 선배님들의 템포를 한번 네,
아, 네. 아, 네.
깜짝 놀랐어요.
좋았습니다.
기현 씨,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형훈 씨, 지금 기현 씨 단추가 많이 풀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보스 브라더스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오늘 진짜 좀 고민이 많이 되는데 좀 스트레스 받아요 지금. 이거를 아까 감동 받아가지고 화를 내야 되는 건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아, 네. 아, 형훈 씨 입장에서 좀 기현 씨,
기현 씨 지금 약간 흥이 안 멈추는데? 잠깐만. 아, 자, 죄송한데 한 번만 더 틀어주실 수 있나요?
네,
제대로 야, 간다. <laughs>
제대로 한 번 더, 기현 씨.
그 조명도 해주세요. 조명.
어!
오케이. 1, 2, 3, 4. 아, 아, 어. 아! 아! 여기 해야 돼, 여기 여기다. 3, 2, 3, 4. 아, 아,
어! 어! 어!
아, 아,
어! 네, 아, 좋습니다.
진짜 혹시나 그 엑소 선배님들 팬분들이 혹시 기분 나빠하실까봐
네. 네네. 왜요? 왜?
혹시나 해서 제가 혹시 너무 제가 진짜 너무 좋아했거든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아, 네네.
활동이 겹쳐가지고 드라이 리허설 때도 어이구.
아. 똑같아. 1, 2, 3, 4.
어!
아!
예, 네가 그만하세요.
네, 그만해를 외치시면서 춤은 굉장히 네, 열심히 잘
멋있다.
멋있다.
추시는데, 아, 네. 아, 기현 씨 감사드립니다. 네, 그날의 현장 아주 생생하게 잘 저희가 본 것 같습니다. 네, 다들 자리에 앉으시고요, 이제. 네.